안녕하세요. 골프와 캐디를 사랑하는 줌마 캐디입니다. 요즘 캐디에 대한 시선이 긍정적이지만은 않다는 것을 유튜브 활동을 통해 자주 느끼고 있는데요. 아마도 캐디라는 직업 특성상 고객님들과 오랜 시간을 함께 보내며 캐디의 태도와 말투가 서비스 전체 평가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스킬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 작은 센스와 따뜻한 배려만으로도 고객님과 캐디 모두에게 특별하고 즐거운 하루를 선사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센스 있는 캐디가 되는 방법과 이를 통해 고객님께 잊지 못할 좋은 기억을 만들어드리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 첫인상은 밝고 자신감 있게. 캐디를 평가하는 첫인상은 만남의 순간에서 대부분 결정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골프장마다 다른 인사말로 형식적인 영혼 없는 인사를 하거나 클럽 정리한다고 고객님께 인사하는 타이밍을 놓치진 않으셨나요? 클럽을 싣고 강장으로 올라가 고객님과 처음 만났을 때 밝은 미소와 긍정적인 인사말로 시작해보세요. 예를 들어, 고객님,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 식사는 하셨나요? 고객님, 오늘 라운드하기 정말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굿샷 하세요. 라고 정해진 인사 외에 고객님의 안부를 물어보거나 날씨와 상황에 맞는 따뜻한 인사 한마디로 시작한다면 고객님들께 더 다정하고 인간적인 인상을 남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고객님의 스윙과 스타일을 세심히 관찰하기. 라운드 중간중간 고객님의 스윙 스타일과 선호 클럽을 세심히 살펴보세요. 고객님이 자주 사용하는 클럽, 선호하는 스윙 템포, 각 샷의 특징 등을 빠르게 파악하면 다음 홀에서 더 효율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디테일을 기억하고 행동으로 보여드리면 고객님께서 캐디가 정말 신경 써주는구나 하고 느끼실 거예요. 세 번째, 카트 이동 시 안전과 배려 챙기기. 카트를 타고 이동할 때도 고객님의 안전과 편의를 고려한 배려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고객님이 뒤를 돌아 돈을 계산하고 계신다면 그냥 출발하지 않고 고객님, 안전하게 앉으신 후 출발하겠습니다. 라고 부드럽게 안내하세요.
만약 커피를 드시는 고객님께서는 카트 출발할 때 커피가 쏟아질 수 있으니 잠시만 조심해 주세요. 천천히 움직이겠습니다. 라고 말해보세요. 이처럼 명령조의 말투 대신 배려가 담긴 멘트를 사용하면 고객님께서 훨씬 기분 좋게 받아들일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번째, 그린에서 센스 있는 라인 놓기. 그린에서 고객님의 공을 놓아드릴 때 고객님의 선호도를 조금만 관찰해 보세요. 예를 들어 로고 없는 하얀 dimple 쪽으로 공을 놓는지, 볼 라이너 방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볼 메이커 로고를 정중앙에 두는지, 목표 방향에 맞춰 공을 기울이는지. 한두 홀 정도 지나면 고객님의 공을 놓는 스타일을 파악할 수 있는데 요청하지 않아도 그 후에는 고객님의 스타일에 맞춰 공을 놓아드리면 센스 있는 캐디로 기억될 겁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퍼터를 드릴 때 차가운 샤프트 대신 그립 쪽으로 드리면 좋은데요. 그리고 단순히 건네기보단 손이 시리실까봐 그립 쪽으로 드리겠습니다 라고 한마디를 더해보세요. 아마도 고객님의 마음도 따뜻해질 거예요. 다섯 번째, 클럽 나서서 닦아주기. 아침 일부 타임이나 겨울철에는 그린이 모래나 이슬이 드라이버나 퍼터 페이스에 묻는 경우가 많은데요. 고객님이 퍼터 커버로 대충 털어서 퍼터 커버에 씌우려고 하시거나 드라이버를 그냥 카트백에 넣으면 고객님, 제가 깨끗하게 닦아서 넣어드릴게요 라고 먼저 나서 보세요. 작은 배려지만 고객님께는 큰 고마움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깔끔하게 관리된 클럽을 손에 들고 라운드를 진행하면 고객님께서 더욱 기분 좋게 플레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섯 번째, 칭찬과 긍정적인 말로 분위기 띄우기. 골프는 심리적인 영향을 많이 받는 스포츠죠. 고객님, 샷 정말 멋지세요. 퍼팅 감각이 정말 대단하신데요. 이처럼 칭찬과 격려 한마디로 고객님의 기분을 좋게 만들어 보세요. 밝은 분위기는 라운드의 만족도를 크게 높여줄 거라고 생각해요. 캐디라는 직업은 다양한 성향과 스타일의 고객님을 만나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저희도 때로는 백 퍼센트 최상의 서비스를 발휘하지 못할 때가 있죠. 저 역시 고객님들께 만족스러운 라운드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컨디션과 텐션을 최대한 끌어올리려 노력하지만 저 스스로 만족하지 못하는 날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제 마음속에서 되새기는 단어가 있는데요. 바로 나의 기분이 태도가 되지 말자입니다. 내가 중심이 아니라 고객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면 고객님을 더 잘 공감할 수 있고 내가 고쳐야 할 점과 이해해야 할 부분이 명확해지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고급 레스토랑이나 음식점에 갔을 때를 떠올려 보면 쉽게 이해가 된다고 생각해요. 내가 기대했던 서비스와 대접을 받지 못한다면 아무리 음식이 맛있어도 그 가게에 다시 가고 싶지 않잖아요. 반대로 친절하고 세심한 서비스로 좋은 인상을 받았다면 음식 맛을 떠나서라도 그곳을 다시 찾고 싶어질 겁니다. 고객님들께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소중한 시간과 마음을 내어 동반자들과 함께할 특별한 라운드를 기대하며 오셨을 텐데요. 만약 캐디의 부족한 태도나 직업의식 부족으로 그 기대가 저버려진다면 얼마나 실망스러우실까요? 캐디라는 직업은 고객님의 하루를 특별하게 만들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직업이라고 생각하는데, 완벽하진 않아도 작은 센스와 따뜻한 배려로 고객님께 더 큰 만족과 함께 캐디라는 직업의 가치도 더 높아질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항상 다짐합니다. 오늘 내가 만나는 고객님들의 기억에 남는 하루를 만들어 드리자. 물론 모든 날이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조금씩 발전하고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한다면 앞으로 나아갈 길이 더욱 명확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캐디를 시작하려는 분들이나 후배들에게도 긍정적인 본보기가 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캐디로서의 열정과 초심을 항상 기억하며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캐디분들께 제 이야기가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단순히 한 타임을 돈을 벌기 위한 시간으로 생각하지 않고 고객님들께 소중한 추억을 선물하는 캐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처음 캐디를 시작할 때 가졌던 포부와 열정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따뜻한 마음과 세심한 배려를 잊지 않는다면 고객님들의 하루를 더 특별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자신합니다. 우리 모두 고객님께 기억에 남는 라운드를 선물하는 멋진 캐디가 되기를 진심으로 줌마캐디가 응원합니다.